이렇게 처음에 봐주는 거 없이 바로 손이 올라가는 타입이라 애들이 엄청 무서워하던데요.
응?
엄마가 그냥 목소리만 바뀌어도.
오른손잡이.
괜찮아, 맘대로 먹어. 괜찮아.
응.
양손 다 쓰면 얼마나 똑똑하냐. 그지?
응. 또 먹었어.
깻잎 거의 다 먹었어.
또 받아와야 돼? 시장에서 사갈까? 많이? 그게 낫지 않아?
너 안 먹을 거면 애 좀 먹이든가.
안 먹어.
자리가 있어야 먹지. 자리가 있어야 먹지.
오.
아, 그 옆으로 당기라 해.
좁아.
김치.
그러니까 상 큰 거 사라니까 뭐 맨날 작은 거만 사가지고. 빨리 자리 만들어놔 먹고.
어디가? 애 좀 먹여.
먹였다며. 안 먹고 있구만. 뭘 먹여.
아, 먹고 있다니까. 아. 야, 문 잠궈.
아이고야.
문 잠그라고.
아, 첫째, 아침부터 너무 힘들겠어.
진짜.
못 들어오게 잠궈버려.
아유, 밥을
열어주지 마. 너 열어주면 너도 밖에다가 세워놓을 거야.
어떡하냐.
두려울 수 있어. 엄마는 지금 사방팔방에 카메라가 있는데도 그렇게 해야겠어요?
왜?
지금 사방팔방에 카메라예요.
아빠가 안 먹이잖아.
아빠 뭐야?
그래도 싸우면 안 되죠.
밥 먹일 건 먹여야 될 거 아니야. 넌 누구 편이야?
정의의 편?
야, 현명하다.
정답일세.
야, 정답이다.
네가 나랑 싸워야겠다.
아니, 좋은 이미지를 각인시켜야 하잖아요.
응.
세상에, 세상에.
사람들한테.
어?
응? 하이파이브.
문 열어줘, 네가. 그래, 너 때문에 열어준다.
다시 열었어.
싸우지 말고.
장하다. 아유, 애기도 챙겨.
족발하고 먹어, 아들.
족발이 뭐야?
아유.
응,
오빠 최고다.